안녕하세요. 성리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박진아고요.
네.
유튜브에서 리플과 보고싶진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대박.
와, 오, 와.
와. 와.
아, 두 분 서로 원래 팬이시잖아요.
아, 네.
네, 저는 알고 왔습니다.
네, 저도요.
아, 부끄럽네요, 되게.
실물이 더 잘생기셨네요.
아, 아니요, 아니, 감사합니다. 실물이 훨씬 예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롯데백화점 수원점에서 새내기 인싸룩을 코디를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와!
와, 이거 박수 쳐야 되는 거죠? 네네.
<laughs> 여기를 한 바퀴 쭉 돌면서 코디를 하러 가볼까요?
네.
냉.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한번 골라주시면 안 돼요? 제가 옷을 잘 못 골라가지고.
음, 약간 까만색도 잘 어울리시.
아, 저 검은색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네, 네, 따, 다른 거.
그럼 남색.
아, 남색 지금 입고 있어가지고.
음, 오케이.
따, 네, 땅, 다 이쁘, 다 이쁘긴 해.
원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혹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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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해주신 걸로 입을게요.
아, 아이보리 컬러.
어, 아이보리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어, 어때요?
좀 기네요.
아, 이 키가 작은 게 아니라 가디건이 좀 길게 나와가지고.
왠지 이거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오! 머리색이랑 잘 어울려요.
아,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이거 하나 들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제 것도 골라주세요. 인싸 같은 걸로 골라주세요.
밝은 아이보리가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 어울릴까요?
아, 근데 네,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되게 잘 어울리는데?
<laughs> 영혼 어디 가셨어요?
아, 이거 제가 원래 반응이 주변 사람들 다 그래요. 아, 왜 이렇게 반응이 없냐고, 표현이 없다고.
아,
근데 지 표현은 진짜 완전 과하게 한, 한 거예요.
그럼 하나, 하나만 더 골라주세요.
하나 더요? 이게 좀 예쁜 것 같다. 이거 괜찮죠? 여성분들이 이런 니트 같은 거 되게 좀 루즈하게 입으면 되게 귀여우신 거 알아요?
네.
그 컨셉으로 딱 골라드린 거예요.
죄송한데 혹시 여기 직원 아니시죠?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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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로?
근데 저 진짜 괜찮아서 골라드린 거예요.
사야 될 거, 이분한테 돈 내야 될 것 같아요.
주시면 안 돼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혹시 이건 어때요?
어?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아, 똑같은 건가?
어, 똑같네. 저도 이거 이뻐가지고 샀는데 바로 한눈에.
아, 아 진짜요?
아, 근데 되게 이쁘거든요, 이거?
네, 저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근데, 아, 누, 누, 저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알겠어요. 그럼 저는, 저는 이걸로 할게요.
네? 아, 제가 사신 걸로 입으신다면서요.
딴, 딴 것도 볼까요? 네.
아, 왜 제 말 안 들어요?
<laughs>
아, 그래도 같이 있으면 그래도 제 말은 들어주셔야죠.
알겠어요. 이거 갖고만 있을게요, 그러면.
아, 이건 너무 예쁘다.
<laughs> 영혼 어디 갔냐고요?
어, 왜요? 아, 제가 원래 진짜 근데 많이 표현력이 없어요.
리바이스 좋아하세요?
어? 저 옛날에, 예전에 되게 좋아했었어요.
했었어요?
예, 지금도 좋아하긴 해요, 근데. 근데 예전에는 리바이스 것만 입었어요.
<laughs> 아, 맞아요.
예, 청바지는 특히 핏이 되게 좋아요, 리바이스가.
그리고 색깔도 되게 예쁘게 잘 뽑지 않아요?
아, 맞아요.
<laughs>
<laughs> 벌써 겨울 준비하시게요?
네.
아,
원래 패션 리더는 앞서가는 거거든요.
어, 너무, 어, 너무 빠르다. 어, 근데 어울리긴 한다. 지금 입으시면 안 되고, 입고 다니시면 안 되고요?
지금요?
네.
혹시 초면에 싸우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 아니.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려서 말씀하신, 말, 말한 거긴 한데.
<laughs> 마음에 드는 거 없으세요?
근데 이거 살라고 그랬었는데.
어, 한번 대보세요.
세트로 입어도 되게 이쁘겠다.
오! 청이랑 잘 어울리시네.
아, 진짜요?
약간 그 복학생 오빠인데 복학생 오빠 느낌 안 나는 인싸 복학생 오빠 같아요.
어, 저 진짜 복학생이긴 한데. 대박.
오, 어, 신기해.
어, 근데 이거 진짜 사, 살라고 그랬었는데.
음.
그럼 지나가보죠, 진아 씨.
네.
네.
<gasps> 대박, 소름. 골든.
어! 이게 리얼 인싸 아니에요? 아시죠? 저랑 약간 동년배시죠?
<laughs>
어릴 때 이거.
골든 바지.
네.
골든 바지 저 이제 부모님이 강제로 사주신 거 많이 입었었어요. 제가 사입진 않았었는데 그때 많이 입어서 추억이 많이 가득하긴 해요.
<laughs> 맞아요. 어.
많이 입었어요, 진아 씨 이거?
아니, 저는 핑크색 골든 바지.
핑크.
어, 저, 저, 저희 어머니가 사주신.
와, 핑크색. 아, 아니, 그렇게 웃는 게 아니라 안 좋은 뜻으로 웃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 때 이제 여자인 친구들이 보면 기본적으로 하나씩 갖고 있는 인싸들의 바지, 핑크 골든 바지.
<laughs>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갑자기 옛 생각이 나가지고. 그거 한번 입어주시면 안 돼요?
아, 골든이요?
네.
아, 아쉽게도 남자 사이즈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찾아보면 있을 것 같긴 한데.
딱 리바이스는 이거잖아요.
하, 역시 뭘 아시네.
그것도 하나 들고 계세요.
저요? 근데 이렇게 세트로 입으면 진짜 이쁘긴 하겠다, 그쵸? 원래, 원래 찐청 같은 거는 딱 이렇게 세트 입어줘 되게 이쁘던데.
그치, 이거지. 이 안에 흰 티.
어.
이제 제가 바지를 안 골랐잖아요.
그쵸?
제 바지를 하나 골라주시죠.
아, 여기 있네, 여성분 바지.
청바지가 되게 이쁜 게 많다.
잠깐만, 진아. 이런 치마 어때요?
음, 음, 음.
봐봐요.
아까 그거랑 어울리게 코디해 주셔야 돼요.
어, 니트 약간 독보적으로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치마랑?
저는 바지 입고 싶어요.
아, 전 이거 입히고 싶은데.
빨리 이거 걸어두세요.
아, 치마.
땡, 탈락.
어, 잠깐만. 어, 약간 내 거랑 비슷한 느낌이고.
그렇지! 이거지! 이걸로 하겠습니다.
바로? 이미 봐놨던 거 아니에요, 벌써?
이걸 고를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gasps> 소름.
이제 갈아입으면 되죠.
<laughs>
자, 이때까지 고른 옷으로 새내기 인싸룩으로 한번 change up 해볼까요?
넹!
체인지. 오, 완전 느낌 확 달라졌는데요?
오.
예, 근데 지금 어, 되게 괜찮, 괜찮아요.
아까는 안 괜찮았어요?
아까는 괜찮, 예, 아까도 좋았는데, 아까도 좋았는데 지금이 약간 더 베스트인 것 같다.
말을 왜 그렇게 해요, 사람이?
이 말이에요.
아, 오케이.
예. 어떤 룩이에요? 어떤 컨셉이에요?
인싸 중에 인싸가 모인 호그와트를 연상시킬 수 있는 룩으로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네.
이 티엠알더블유의 가디건, 그리고 안에 셔츠, 바지는 플랙.
바지는 플랙.
이거 진짜 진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플랙진이 바지가 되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즐겨 많이 입었었고 무대 위에서도 입었었어요. 심지어.
오, 이거 아까 고른 거죠?
네.
아, 역시 청이 잘 받네.
네, 제가 정말요? 네.
탈색한 머리랑 잘 어울리시네요.
아, 정말요?
이게 리바이스 거였죠?
네, 이거 다 리바이스 겁니다. 바지도 다 리바이스 거예요.
역시 각이 사네. 완전 리바이스남. 멋져 멋져.
리남. 제 이름이 또 성리여가지고 리가 들어가고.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자, 인싸룩 마음에 드시나요?
네, 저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네! 저도 완전 캡장!
응. 캡장.
또 잘못된 말인가요?
혹시 춘추가 요즘 애들 캡장 이런 거 안 쓴다고 이랬어요.
어떤, 어떤 말? 네.
제가 미는 게 하나 있거든요.
어떤 거요?
아, 인싸로 개맛 개맛. <laughs> 진짜예요, 진짜.
비속어, 비, 비속어 아니에요?
아, 개 비서가 아니에요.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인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하하하, 네.
자, 그러면 이 코디 그대로 집으로 돌아가 볼까요?
네!
네, 안녕.
안녕! 잘 자요. 또, 또.